자, 다음 한자는 나무수입니다. 그래, 나무수는 이제 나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글자가 있겠습니다. 그래, 요 글자는 세울 주라는 글자라고 한답니다. 그래, 세울 주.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주가 수로 이렇게 음이 발음되고, 그 다음 나무에 의해서 뜻이 이제 나무수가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나무수가 들어가는 나무는 뭘까요? 그래, 수목, 그래, 살아있는 나무 수목, 또는 수목원, 또는 과수원, 이어 들어가겠습니다. 또 이제 나무 중에서 보면은 잎이 넓은 나무가 있겠습니다. 그것은 이제 활엽수, 이렇게 넓을 활, 그리고 요 밑에 살활이 음의 역할을 하고 넓을 활엽, 입엽, 입엽 해가지고 그래 활엽수, 또는 이제 잎이 바늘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한 게 있겠습니다. 그것은 침엽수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바늘침, 그래서 바늘침 해가지고 침엽수, 입엽, 나무수. 그러고 이제 또 이제 유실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, 유실수, 그래, 이슬유, 열매실, 그래, 사람한테 유용한 열매를 맺는 나무 또는 그래, 먹을 수 있는 그런 열매를 맺는 나무가 유실수가 되겠습니다. 이슬유, 열매실, 나무수, 유실수. 또 이제 나무수에는 세우다는 뜻도 있답니다. 세우다. 그래서 이제 정부를 수립하다. 이때는 세울 수 설립, 수립하다 이렇게 한답니다. 세우다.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예전에 이제 기념식수, 그래, 장관님이나 이런 분들께서 이제 학교에 찾아오시면은 그래 기념으로 나무를 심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심을식 나무수 해서 그래 식수 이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보겠습니다. 이거 세울주라고 배웠는데 우리가 이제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요것은 이제 세워놓은 악기 주라는 글자라고 한답니다. 세워놓은 악기 주. 그런데 요게 이제 마디촌, 그래 손이 붙으면 그런 북 같은 악기를 이제 손으로 세운다고 해서 세울 주가 되었는데, 요 주자가 들어가는 말에는 이제 요게 집음자를 붙이면은 요것은 이제 부엌주가 된다 합니다. 부엌주. 그래서 부엌주, 그래서 들어가는 낱말로는 주방, 그래 주방 하면 되겠습니다. 주방. 이거는 방방. 그 다음에 이제 요, 그래, 세워놓은 악기 주 요것이 이제 들어가는데 여기다가 이제, 그래, 손 위에 그래, 북채 같은 거 이런 게 있으면 이것은 이제 북고가 된다 합니다. 북고, 북고. 자, 그래, 들어가는 말은 고동, 그래, 뭐 고동 이런 데 들어가고 또, 자, 그러면은 나무 수에 대한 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